이 모든 걸 이겨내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모습을 노래극으로 예쁘게 준비해 보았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지금 준비한 그 귀여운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시작은 언제나 여러분의 박수로 시작하는 거 아시죠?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답답한 땅속은 싫어요. 땅 위로 나가고 싶어요. 따뜻한 햇빛이 비치면 나가 놀아도 되지요. 캄캄한 땅속은 싫어요. 땅 위로 나가고 싶어요. 보슬보슬 봄비가 내리면 나가 놀아도 되지요. 세상은 너무나 좋아요. 나비는 활활활 날고요. 지지배배 새들은 노래해. 정말 세상은 좋아요.